자, 여러분, 오늘은 우리가 소풍을 왔어요. 우리가 선물을 선생님이 숨겨놨으니까 찾아봐요. 선생님, 선물이 뭐예요? 선물은 카메라야. 소곤소곤. 야, 예지야. 야, 카메라라니 좋지 않냐? 우리가 우리 모델이 꼭 찾자.
이상해.
응?
그거 싫단 말이야.
그럼 뭐 내가 찾아서 너 안 줄 거다.
안 돼, 나도 가질 거야.
자, 여러분, 카메라는 한 개밖에 없어요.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샤부작 샤부작.
내가 찾고 말 거야. 왔다. 카메라다. 선생님 찾았어요.
으어, 뭐야, 카메라.
이지 않.
잘했어요, 예지. 그러면 그거 가지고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사진도 찍고 놀아요.
네.
아이씨, 어떻게 찾았지? 분명 내가 찾은 곳에 있어야 되는데. 아, 진짜.
<laughs> 우리 가지야. 우리 사진 찍자.
좋아. 그럼 내가 사진 모델 할게.
그래.
뿌이.
어디 보자.
안 나는데 다시 말해.
찰칵, 찰칵, 찰칵. 잘 나왔다.
오, 진짜 어디 어디 나도 보자.
아, 여기
어디 어디 나도 보자.
이렇게 돼 있어.
우와, 진짜 잘 나왔어. 이거 뽀샵 기능 있는 듯. 헤헤. 그렇게 아이들은 즐겁게 놀다가 집으로 갔답니다. 끝.